클리어를 0.85%, 신기록은 4분 5초입니다. 깬 사람이 좀 적은 맵인데 과연 어떤 맵일지. 폭탄 어쩌고저쩌고 하더니만 폭탄이 주인공이구만. 살려줘. 꼬린! 꼬린! 젠장. 그래도 터져요. 야, 이거 누가 누가 폭탄 잘 터뜨리나야 이거? 이거는 폭탄 들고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건가? 설마? 잠깐만, 이거 폭탄 바로 터지는데? 아닌데? 뭐지? 아, 빠르다. 여면 버섯은 나중에 세이브나 할 때나 주겠다 이거. 왜 못 올라가? 폭탄이 내려오겠지? 내려온다! 아, 위험했다. 좀 세이브 줄 때 되지 않았을까? 요거는 버섯 하나 줄만한데 안 줄 것 같긴 해요. 오우, 여기서 주네. 잠깐만, 이거 근데 한번 문 들어갔다 나오죠? 저 꽃이 너무 나를 신경 쓰이게 하니까. 던져. 젠장. 아따, 이거 어떡하노. 아. 벨트 때문에. 아, 이거 아닌데 진짜. 침착하게 하자, 침착하게. 생각보다 좀 길거든요, 터지는 시간까지. 어우, 이걸 살았네. 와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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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나오자마자 밟고 놓고 와. 이건 던져요. 야, 여기는 친절하네. 아니, 똑같이 맞았어. 그렇지. 좋은 타이밍에 세이브. 이거는 왠지 버섯 상태여서 꽃을 준 것 같은데 다음번에부터는 그냥 버섯으로 나올 것 같기도 해요.
이건 요시가 있어야지? 후치님 안녕하세요. 파이. 아, 이거 저 불 뿜는 꽃이 아니었구나. 불 뿜는 꽃 먹으면은 불 뱉는데, 요시가. 근데 이게 클리어율이 좀 많이 낮았는데 왜 낮았지? 아직까지는 낮을 만한 이유를 못 찾겠는데? 불 뿜어야 되는데, 오케이. 이거 터지고 저 위에서 이제 불을 뿜고 순차적으로 뿜겠죠 이제? 요거 터지면 요거 뿜고. 뱉어! 아! 아, 이거 맞은 거 안 좋다. 잠깐만, 이거 설마 혹시, 아, 잠깐만요. 안 돼! 아! 그렇지. 뭐야, 이거 날아야 되는 거야? 아니, 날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오케이. 안 돼! 안 돼! 아, 내 망토. 꽃 좋구요. 지나간다, 지나간다. 젠장. 세이브 한 번 더 줄 때가 됐거든요. 아직 아닌가? 아니, 이건 뭐야? 뭐지? 맞으면서 지나가라는 건가, 저거는? 세이브 나이스. 이제 마지막이군요. 아하. 요렇게 해서 터뜨리고요. 그럼 이제 큰 폭탄이 올라와가지고 터뜨려 주겠네요. 마지막이 좀 허무하다? 살짝 허무하게 끝났는데요, 마지막이.